자, 오늘은 냉동실에 있는 시래기 넣고 감자탕 한번 끓여볼 겁니다. 이렇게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미식한끼 감자탕 한 봉지 구매했고요. 어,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아주 훌륭합니다. 물 삼백 밀리리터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사골가루 일 티스푼 넣습니다. 집에 우거지 있으면요, 한번 푹 우려서 감자탕 안에 넣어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는요, 강불에 이십 분, 약불에 십 분 끓여주는 건데요. 그래야지만 감자뼈랑 우거지에서 진한 육수가 우러나옵니다. 자, 이렇게 고기가 부스러질 만큼 부드러워집니다. 이제 한번 먹어보면요.
와, 부드럽다, 부드러워.
그리고 기존에 들어있던 감자도 먹고요. 진한 국물도 떠먹어 봅니다. 기존에 들어있는 시래기가 아주 부드럽지만요, 제가 넣은 시래기 맛도 아주 구수하고 맛있습니다. 라면도 먹고 싶어서 기존 육수에 물 오백오십 밀리리터 넣고 사골가루 일에서 이 테이블스푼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사리면 넣어서 오 분만 끓이면요, 정말 맛있는 감자탕 라면 완성입니다. 네, 오늘도 맛있게 드시고요. 다음번에도 재미난 음식 소개해 드리겠습니다.